메트로놈 5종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 디지털 및 클립형 메트로놈을 완벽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세요. 당신에게 맞는 최고의 메트로놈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디젤 디지털 메트로놈 No.1. 당신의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정확한 박자로 연습 효과를 높여주는 훌륭한 파트너입니다. 27,000원으로 최고의 연주 실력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삼익 전자박자기 SDM-300 골드 메트로놈으로 더욱 즐겁게 정확한 박자로 연주 실력을 향상시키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훌륭한 기능이 당신의 음악 연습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익악기 메트로놈 튜너로 음악 연습을 더욱 즐겁게 조율과 박자 연습을 한 번에 도와주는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음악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예요. 2위입니다. 음악 연습 필수템 메트로놈 박자기 튜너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완벽한 연주를 돕습니다. 16,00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음악 연습의 즐거움을 더해줄 코네임 클립형 디지털 메트로놈 블루. 정확한 박자 감각을 길러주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10,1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음악 실력.